철로 된 벽과 천장을 자유자재로 빠르게 움직이는 일명 거미 로봇이 개발됐습니다. 일 초에 칠십 센티미터씩 이동하며 보행 로봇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데요. 대형 선박이나 위험한 구조물의 수리와 검사 등의 활용이 기대됩니다. 조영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카이스트 박혜원 교수팀이 개발한 사족 보행 로봇입니다. 바닥에서 철로 된 벽면을 짚고 천천히 본체를 세우는가 싶더니 어느새 평지처럼 손쉽게 걸어 올라갑니다. 천장에서도 자유자재입니다. 앞뒤 한 방향뿐 아니라 원을 그리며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비밀은 발바닥에 부착된 영전자석. 영 점 영영오 초만 전류를 흘려도 N극과 S극이 바뀌며 순간적으로 강한 자성이 생기고 빠른 이동도 가능한 겁니다.
기존의 어, 전자석과 달리 영전자석 같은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고전압 고전류를 짧은 시간 동안 인가해 줌으로써 극성을 바꿀 수 있고요. 그 극성을 바꾸고 나서 어, 추가적인 에너지가 필요 없이 그 극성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실리콘에 철가루를 섞어 만든 탄성체를 발바닥에 함께 붙여 상하 좌우 위치와 움직임에 필요한 마찰력을 최대로 증가시켰습니다. 발바닥 무게는 백육십구 그램에 불과하지만 팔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견딜 수 있고 최대 초속 칠십 센티미터의 빠르기로 보행 로봇으로는 세계 최고 속도입니다. 다리에 각각 세 개씩 있는 관절과 흡착력으로 녹이 있는 물탱크 같은 표면이나 벽에서 돌출된 오 센티미터 높이의 장애물도 넘어 보행이 가능합니다. 대형 선박이나 교량, 송유관 등 철로 만들어진 위험한 구조물의 점검 등에 폭넓게 활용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카메라를 단다든지 좀 더 다양한 모션을 만든다든지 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넣는다든지 실제 환경에 쓰일 수 있는 그런 로봇이 되도록.
이번 연구는 국제학술지 사이언스 로보틱스 십이월 표지 논문으로 실렸으며 연구팀은 불규칙한 표면에서 보다 안정적인 보행이 가능한 로봇을 만들어 상용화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형찬입니다.